유통업계가 코로나십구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롯데와 신세계, 현대백화점, 유통 빅쓰리사 모두 줄줄이 어닝쇼크에 빠진 건데요. 이 문제는 언제 종식될지 모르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이 분기 실적 역시 암울한 상황이라 유통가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다는 겁니다. 문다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코로나십구로 소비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며 유통업계가 올해 일 분기 저조한 실적을 받아들였습니다. 유통 빅쓰리인 롯데와 신세계, 현대백화점 모두 올해 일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에 비해 두 자릿수로 크게 주는 등 어닝쇼크를 기록하며 코로나십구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. 업계 일 위 롯데쇼핑의 연결 기준 일 분기 매출은 전년에 비해 팔 점 삼 퍼센트 하락한 사조 칠백육십칠억 원, 영업이익은 오백이십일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칠십사 점 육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. 특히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대형 집객시설 기피 및 소비심리 악화로 백화점, 컬처웍스 등의 매출이 부진하며 당기순손실은 사백삼십삼억 원을 기록해 적자 전환했습니다. 신세계 역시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. 신세계의 일 분기 영업이익은 삼십삼억 원으로 전년에 비해 구십칠 퍼센트 줄었고 매출은 일조 천구백육십구억 원으로 전년에 비해 이십일 점 일 퍼센트, 순이익은 십육억 원으로 구십구 점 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. 특히 신세계의 핵심축인 백화점 사업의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육억 원으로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줄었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여행객 급감으로 면세점은 삼백이십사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현대백화점의 일 분기 영업이익은 백사십구억 원으로 전년비 팔십 점 이 퍼센트 급감했고 매출 역시 일조 삼천팔백삼십칠억 원으로 전년비 십이 점 육 퍼센트 줄며 어닝쇼크를 기록했습니다. 유통 삼 사의 실적 쇼크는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로 오프라인 매장을 찾는 객수가 크게 줄었고 소비심리 악화와 확진자 방문에 따른 잇따른 영업 중단 등 각종 악재들이 겹쳤습니다. 이 분기 전망도 어둡습니다. 한국과 중국의 경우 확진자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지만 유럽과 미주 지역의 확산세가 진행되고 있어 코로나십구 영향을 벗어나는 데에는 시간이 걸릴 것이란 전망입니다. 이에 증권가는 유통가의 일 분기 부진한 실적을 반영해 롯데, 신세계, 현대백화점 삼 사의 연간 수익 예상을 일제히 하향 조정했습니다. 현대차증권 박종렬 연구원은 코로나십구로 소비심리 하락과 언택트 소비 선호로 오프라인 유통 채널의 부진이 심화되고 있다며 코로나십구 영향이 국내는 어느 정도 진정세를 보일 수 있겠지만 출입국자 수 급감 추세의 반전은 쉽지 않아 면세점 실적 회복은 매우 더디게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서울경제TV 문다혜입니다.